진심통이네.
진심통이야.
먼저 심수혈에 장침을 써서 시침하고 전중혈에 뜸을 놓으면 구사일생할 가망은 있었을 것이다.
장침을 쓰겠습니다.
혈자리는 장부와 경락의 기혈이 모여있는 곳으로 이곳에 시침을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으니 반드시 제대로 된 혈자리를 찾아야 돼.
어떤가? 한 고비는 넘기신 듯합니다. 진심통은 발병하면 10중 8구 죽음에 이르는 중한병입니다. 통계하도록 조치했을 뿐 병이 치유된 것은 아닙니다.
내 너를 믿겠노라. 살려야 한다.
허직장님, 마마께서 의식을 찾으셨사옵니다.
소인을 알아보시겠습니까?
전하.
과인의 애를 얼마나 태운 줄 아오.
신첩을 용서하십시오, 전하.
이리 기력을 다시 찾아줘 고맙소.
성은이 망극하옵니다.
어떤가?
허약해지신 심신을 다스리시면 위급한 병세는 넘기신 것으로 봅니다.
의영관과 허직장이 아니었으면 어린 왕자들이 어미를 잃을 뻔했네. <laughs>
다시 의금부로 하옥하란 하명이 있었네.
허직장이 보이지 않는구나.
허직장은 다시 의금부에 하옥되었습니다.
전하, 허직장을 사면해 주십시오.
허나 많은 중신들이 왕실의 안위와 조정의 채통을 근심하고 있어.
그들은 진정으로 왕실의 안위를 염려한다고 생각지 않사옵니다.
중신들의 말에도 일리가 있소만 과인은 허직장의 허물을 덮어두고 싶소.
허직장의 재주가 조정을 위해 크게 쓰일 것이라 믿고 있사옵니다. 하오나 신중을 기해 결정하셔야 할 것으로 사료되옵니다.